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주기도문. 지난 1월 클릭앤터치 예배 때 주기도문의 내용을 나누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주기도문의 도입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다면, 오늘 모임에서는 우리가 긴 구절을 읽었지만 그 첫 번째 간구의 내용을 간략히 나누기 원합니다. 이후에 또 파송 예배가 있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기도를 듣는 대상이 누구라고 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분명히 그 대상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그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거룩은 구별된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구별되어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라는 의미가 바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10계명 중에 세 번째 계명을 생각나게 합니다. 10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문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구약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부정적인 부분을 이야기한다면 신약에서는 긍정적인 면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소극적인 측면이라면 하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측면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는 의미는 그분의 자녀된 우리도 거룩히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유명한 사람의 자녀가 정말 나쁜 행실을 계속 지속한다면, 망나니처럼 이렇게 살아간다면 그 이름의 명성은 어떨까요? 땅바닥에 떨어지겠죠. 우리의 행실이 올바르지 않다면 우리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의 이름 또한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레위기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이 거룩에 대한 말씀을 베드로 사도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니 우리는 우리의 행실이 거룩하기 위해 매사에 우리의 생각, 마음과 태도가 어떤지 점검해 보아야 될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삶을 살아갈 때 보면 우리가 정말 거룩하게 살아가고 싶은데, 거룩하게 행하고 싶은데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연약함 때문에 고개를 숙이고 또 내 자신 때문에 절망하는 그런 때를 우리는 많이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런 절망 가운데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이어져서 나오는 나라의 임하옵시며라는 기도가 우리가 거룩하게 될 수 있는 조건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 나라의 세 가지 요건 혹시 아십니까? 어렸을 때 배웠을 텐데요. 나라를 이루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땅, 예, 그리고 주권, 그렇죠. 국민. 주권은 하나님의 권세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우리들이요. 하나님 나라의 영토는 그분의 통치가 실현되는 곳입니다. 이런 의미로 나라의 임하옵시며라는 기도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회복되기를 위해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우리의 생각이나 주장, 우리의 욕망을 쫓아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야 우리는 세상에서 구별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에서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우리도 이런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하고 싶지만 그런 경험을 많이 못하는 게 우리의 현실이지 않나. 우리 주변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모습들을 저는 예전보다 지금이 더 없어진 것들을 바라보면서 참으로 많이 개탄하고 있는 것들 많이 느낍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렇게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진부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해답은 너무 간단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을 쓴 로렌스 형제는 그의 책에서 모든 훈련의 목적은 오직 사랑으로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영적 훈련이란 모든 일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사랑의 실천이라고 했습니다. 로렌스 형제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계속하면서 본인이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 되길 소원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는 수도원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 계란을 뒤집을 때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 일을 연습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렇게 된 것이 아니겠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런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려고 연습했던 그는 이런 습관을 갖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다라고 형제들에게 이렇게 격려하면서 얘기합니다. 단 두 가지만 있으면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단순한 결심. 아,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라는 단순한 결심. 그리고 용기. 그 결심을 실천할 수 있는 용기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실패하더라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려고 갈망했던 그의 인생, 그의 생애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임재 연습이라는 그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바라봅니다. 어찌 보면 나라의 임하옵시며라는 이러한 기도는 우리가 사랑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옵소서라는 기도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제가 저희 둘째하고 어젯밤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냥 물어봤어요. 자기 전에. 뜻이 무슨 의미지? 그러니까 이제 둘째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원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거 아니겠어요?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면 이 기도문은 이렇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원하시는 것이 이 땅에 실현되게 하소서. 하늘에서 원하셨다는 것은 땅에 실현되기 전에 먼저 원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처음 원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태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리고 사람을 만드시고 뭘 하셨죠? 축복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시면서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당신의 마음을 다음과 같이 전하십니다. 우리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하기 원하신다고 합니다. 이것보다 기쁜 소식이 있을까요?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며 절망과 슬픔에 빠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당신의 생각을 그 사람들에게 전해주십니다. 우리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평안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구약에서 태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가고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기 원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주님의 뜻은 바로 이 축복의 말씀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제사장 나라로 세워서 온 민족을 축복하기 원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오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온 민족에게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 축복의 길로 나오도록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이 기도문을 알려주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기도문을 볼 때 우리 주님은 당신이 거룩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구별된 자로 부르시고 더 이상 세상의 이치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축복된 삶, 그 삶을 베푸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온 민족이 살 길을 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즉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기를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